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하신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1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장 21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가 산 울타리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메르스가 이제는 조금 익숙해져서 전보다는 마스크 쓰고 다니는 분들이 길거리에 보니까 좀 적은 것 같아요. 대처하는 능력도 생기고 상황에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면역이 생겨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심하시고 신체 면역 기능이 떨어지지 않도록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초대를 거절하는 사람들, 그리고 잔치를 포기하지 않는 주인, 명령에 바삐 움직이며 순종하는 종들과 또 다른 초청자들에 대한 내용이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준비해 놨어요. 그리고 잔치할 시간에 종들을 보내서 초청자들을 모셔오라고 합니다. 그러나 초청받은 사람들은 하나같이 참석하기를 거부했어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모두 초대에 응하지 않은 것입니다. 밭을 사러 가야 하기 때문에 불갑을 나는 나가봐야 한다. 그리고 소 5겨리를 샀기 때문에 시험하러 가야 된다. 장가들었기 때문에 갈 수 없다라는 이유들을 들어서 그 초대를 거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일이 바빠서 돈 벌기 바빠서 인생을 즐기기 바빠서 도저히 잔치에 갈 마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그들의 거절은 주인과 행했던 처음의 약속을 저버린 행위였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잔치 풍습에서는 미리 그 사람을 초대하기 위해서 편지를 보내거나 사람을 보내서 그 손님이 참석할 건지에 대한 참석 여부를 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잔치 당일에는 사람을 보내서 초청된 사람을 잔치에 모셔오는 것이 관례예요. 그래서 이미 그것은 약속된 잔치였기 때문에, 초대였기 때문에 밭을 샀다고 핑계하고 거절하는 그들의 진짜 이유는 밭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밭을 살 때에 먼저 그 밭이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좋은 밭인지 좋지 않은 밭인지 미리 보고 산 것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둘러볼 필요가 없는 거죠.
설령 그렇다고 해도요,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잖아요. 거기에 그 밭은 어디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서둘러서 보러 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소 5마리 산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소 5마리 샀기 때문에 그것을 시험하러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살 때 어떻게 했어요? 아, 이 녀석이 좋은 소인가 나쁜 소인가 이미 점검을 해서 산 거예요. 세 번째 사람도 자신이 장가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라는 이유를 댔습니다. 율법에는 결혼한 첫 해에는 남자에게 군대나 어떤 공적인 의무를 면제해 주도록 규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신부와 함께 신혼을 갖게 해주기 위한 배려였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은 사회적인 접촉을 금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내를 데리고 잔치집에 가서 사람들에게 인사도 시키고 교제하는 것이 훨씬 더 아내를 기쁘게 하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역시 이것도 보니까 어때요? 알량한 핑계였던 거예요. 결론은 주인의 초대에 응하기 싫은 마음에서 나온 어떤 타당치 않은 이유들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종으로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거절했다는 이유를 들은 주인이 어떻게 반응해요? 그리고 또 어떤 명령을 내려요? 21절에 보니까 주인이 이 말을 듣고 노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주인이 이렇게 화를 냈을까? 그것은 이미 미리 약속한 잔치였죠. 초대도 미리 종들을 보내서 했던 거죠. 그러므로 불참한 것은 큰 결례를 범하는 것이고 주인에 대한 모독을 뜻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주인의 화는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예언하고 예수님을 통해 복음을 전했지만 이것을 거절한 유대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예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분노한 주인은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 종들에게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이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초대의 대상이 바뀌었어요. 잔치가 시작될 시간이 다가오는 긴박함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빨리 가라. 잔치가 시작될 시간이 이르렀기 때문에 지체할 수 없다는 거예요. 빈자리를 채워 잔치가 치러져야 됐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다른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그들은 주인의 잔치에 참여할 아무런 자격이 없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잔치에 참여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오히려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사회적으로 소외받은 계층인 사람들이 축복의 대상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영적으로 가난하고 겸손한 자들이 하나님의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주인의 잔치는 그리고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그것도 미리 정해진 시간에 열리게 되는데 그 시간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주인의 명령에 따라 종들은 사람들을 데려다가 잔치자리를 채웠습니다. 그러나 22절 말씀에 보니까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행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주인이 종에게 이릅니다. 길과 산울타리로 나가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길과 산울가에 사는 거주하는 사람들은 매우 가난하거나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들은 21절에 나오는 초대 대상자들이는 가난한 사람들, 몸이 불편한 사람들보다 더 취약한 계층의 사람들입니다. 사회 냉대와 무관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길에서 산에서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빈자리를 채우라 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갑자기 찾아와서 잔치에 가자고 하면 그들의 반응이 어떨까요? 무슨 소리 하는지 어리둥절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나 같은 것이 감히 그런 큰 잔치에 초대라니요. 아, 무슨 소리 하십니까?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당치 않은 소리 하지 마십시오. 나는 그런 큰 자리에 갈 자격이 없어요. 자신의 초라한 모습을 생각하며 거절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들을 강권해서 그 주인의 집으로 잔치 자리에 데려다가 이미 준비된 자리에 채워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강권하다라는 말은 폭력이나 완력을 사용해서 강제적으로 그들을 데리고 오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 강력하지만 그 동기가 사랑에서 기인된 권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어떤가요? 여전히 복음을 거절하고 자신과 육신의 일에 관심을 집중시키는 사람들은 바쁘다는 핑계를 대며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불신자들에게 VIP 초청잔치를 매해 두 번씩 교구마다 준비하고 그들을 초대합니다. 몇 달 전부터 준비해요. 기도하고 또 초대장도 만들어서 갖다 드리고 오겠다고 철석같이 약속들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대감과 설렘을 가지고 VIP 초청식을 기다리고 그리고 오실 성도님들을, 사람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설레는 마음을 갖고 기다립니다. 그러나 막상 당일에는 바쁘다는 핑계가 있어요. 시골 가야 됩니다. 딸네 집에 갑자기 일이 생겨서 가봐야 돼요. 별별 핑계들을 다 대면서 초대에 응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게 돼요. 참 맥빠집니다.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어떤 때는요, 간이 쫙 녹아내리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와, 10명 오신다고 그랬는데 3명? 어떡하지? 음식은 준비를 막 잔뜩 해놨는데 선물도 준비해놨는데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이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게 웬일일까? 간이 녹는 듯한 그러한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초청 명단에 없는 사람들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느껴요. 한 사람만 와도요. 아, 초청 대상자가 아니었는데 그 사람들이 올 때에 느끼는 그 기쁨은 말할 수 없습니다. 그 간이 녹는 듯한 마음이 싹 사라져버리고 온 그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며 얼마나 마음이 기쁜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잔치에 초대했지만 아무도 오지 아니하고 다 일치하게 잔치에 오는 것을 거절했던 그 사람들을 소식을 듣는 주인의 마음을 좀 느껴봤어요. 얼마나 마음이 실망이 되었을까? 실망이 지나쳐 화가 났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성도님들은 세상을 향한 선교적 사명을 띠고 부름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사명을 진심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전도해서 아버지 집을 채워야 됩니다. 전도하다 보면 거절의 아픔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거절은 전도하고 초대하는 나를 거절하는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크게 상처받는 그런 것은 당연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거절의 아픔을 이겨야 전도의 두려움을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중요한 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중요한 사실이 있죠. 24절에 보니까 전에 청함을 받았지만 거절한 사람들은 주인의 잔치에 다시 그럼 참여할 수 있는가? 그 중에서도 마음이 변해서 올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미 잔치 자리는 다른 사람들로 다 채워졌지만 그 거절한 사람들 중에 혹시라도 마음이 변해서 아, 지금이라도 가볼까? 라고 그 잔치에 참여하겠다고 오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요. 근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24절에 그들 가운데는 초대했던 집주인의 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유대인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영적인 특권을 부여받아 누렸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택하신 기업이 되었어요. 신명기 32장 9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라. 이사야 45장 4절 말씀에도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 너, 곧 너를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었노라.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난 생활을 했어요. 외형적인 신앙에 집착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외치시는 복음을 거부하고 세상적인 출세와 성공과 세상살이에 치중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세상의 것으로 가득 찬 유대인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들어갈 기회를 스스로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더 나아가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아니므로 그들의 영적인 특권을 상실했습니다. 잃어버린 영적 특권은 이제 어디로 갑니까? 길과 산울타리가에 있는 사람들, 즉 유대인으로부터 무할례자들이라고 멸시와 천대를 받던 지옥의 땔감이라고 여기던 이방인들에게 옮겨가게 된 것입니다. 복음이 유대인들에게 닫히고 이방인들에게 열려서 구원을 얻게 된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도 여전히 풍족하고 힘 있는 사람들은 이 복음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왜 그럴까요? 부족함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물질이 권력이고 명예가 힘이기 때문이에요. 굳이 신의 능력을 빌리지 않아도 잘 먹고 잘 살기 때문에 현재의 삶에 만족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12절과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제는 할례나 무할례가 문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는 관건이 되었고 영적 이스라엘의 조건이 되었어요. 우리는 이런 말씀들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초청을 받은 자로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할 경우에 어쩌면 성도의 특권을 박탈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교훈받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집에는 잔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잔치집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볼거리도 있고 더 좋은 것은 맛있는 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잔치집에 가면 기대하는 것이잖아요. 교회에는 말씀으로 영혼을 살리는 복음이 있어요. 세상에서 시달리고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먹여줄 말씀의 양식이 있고 위로의 양식이 있어요. 천국에 대한 소망을 주는 믿음과 사랑의 교제와 기도의 잔치가 있어요. 교회에 오실 때 기대함으로 와야 합니다. 아, 우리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부하지. 내 영혼의 양식이 준비되어 있으니 배불리 먹고 건강한 영의 자녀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누구를 보려고 오거나 맹목적인 그런 어떤 이끌림이 아니라 주의 성령의 감동하심을 사모하고 아버지를 만나는 즐거움을 가지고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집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초대에 준비되고 설레는 마음으로 나와야 합니다. 인생이라는 먼 여행 그리고 순례의 길을 가는 동안에 썩어질 것들 때문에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언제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주님의 잔치에 차려진 은총의 만찬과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하나님, 우리가 사는 동안 밭도 있어야 되겠고 소도 있어야 되겠고 시집도 가고 장가도 가야 하겠지만 주님을 만나는 일에 그러한 것들이 핑계가 되어서 주님과 멀어지지 않게 해 주옵소서. 세상의 좋은 것들의 마음을 빼앗겨 이곳저곳 찾아다니다가 주님의 나라를 놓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초청에 응하여 새벽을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귀하신 은혜로 이끌어 주시고 하루 동안 주의 사랑과 평안으로 덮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오늘 공동기도문은 말씀삶 공동체입니다. 말씀과 삶이 어우러져야 참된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허물과 연약함을 겸허하게 고백하며 말씀을 사모합니다. 진리의 말씀 성경에 약속된 하나님의 부흥을 기다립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으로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주님, 우리 공동체의 비전을 굳센 믿음으로 거듭하여 선포합니다. 아멘. 거룩한 리더십으로 그리스도인의 삶과 세계를 변화시킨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드릴 공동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주일에 선포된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주일에 등록한 새가족들이 잘 정착하여 행복한 신앙생활 하게 하소서. 우리 교회 진행하는 성경 통독, 성경 암송, 말씀 묵상을 통해 말씀의 복을 누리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과 목회자들의 건강과 사역과 가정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옵소서. 중국 선교팀과 청년부 성지순례팀의 건강과 안전, 일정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육부 여름사역을 통해서 학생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큰 은혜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 제목과 가지고 나오신 기도 드리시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 오늘 본문 말씀처럼 초대를 받았지만 다 일치하게 거부한 자들을 보게 됩니다. 택함을 받았지만 하나님 은혜의 잔치에 그리고 하나님이 헌신하고자 하는 아버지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불순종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로 하여금 늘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